내가 롯데월드를 참 좋아했다. 이십 대에는 연간회원권도 사서 혼자 다녔다. 근데 사람이 왜 이렇게 많냐? 오늘 촬영할 생각하니까 아찔하다. 어쨌든 스물다섯 살쯤 마지막으로 갔고 진짜 오랜만에 다시 왔다. 실내에는 사람이 너무 북적북적해서 일단 밖으로 나왔다. 근데 학생들만 있는 거 보니까 잘못 왔다는 생각이 강하게 들었다. 놀이기구 타는 거 진짜 좋아했는데 이제는 타면 심장마비 올 것 같다. 한 십 분 돌아다니니까 지쳐서 구석에 찌그러져 있다. 내가 롯데월드에 온 이유는 놀이기구 타면서 촬영해서 영상으로 대리체험을 할 수 있게 하자는 거였는데, 자, 어떻게 찍혔는지 한번 보시죠. 이건 대리체험이 아니고 대리짜증이다. 내가 무서워서 제대로 찍을 수가 없었다. 땡볕에서 그네 하나 타려고 사십 분을 기다렸더니 빈혈이 와서 다시 실내로 들어왔다. 하지만 실내도 인기 있는 놀이기구는 한 시간 이상씩 기다려야 했다. 나 국민학교 사 학년 때 여기서 찍은 사진 지금도 갖고 있다. 점점 조용한 곳을 찾아 본능적으로 가고 있다. 겨우 휴식할 곳을 찾아서 스마트폰을 보고 있다. 영원히 철없고 건강할 것 같은 나도 늙는구나. 롯데월드에 와서 이러고 있을 줄은 몰랐다. 자유이용권 산 거 아까워서 일단 더 탈 거 없나 돌아본다. 옛날에는 이 기다리는 시간조차 설레임이었는데 지금은 혼자서 한 시간씩 못 서 있겠다. 무릎도 아프고 자꾸 눕고 싶다. 기다리는 거 싫고 그냥 무작정 걷고 있다. 롯데월드 혼자 오지 마라. 혼자 올 거면 낚시의자와 보조 배터리 갖고 와라. 더 이상 돌아볼 것도 없고 십오 년 만에 왔는데 백오십 년 만에 온 것처럼 내가 늙어버려서 더 못 걷겠다. 결국 놀이기구는 그네 한 개 타고 이제 집에 간다. 집에 갈 때가 제일 행복하네.